안녕하십니까, 문중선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들고 나온 서류는 제 뒤에 보이는 용인농협이 엊그제 그 경영공시라고 했던 공시서류입니다. 이 공시서류의 내용은 이러합니다. 상임이사 이모 씨를 비롯한 아홉 명에 대해서 어, 징계를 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징계받은 사람은 상임이사뿐만 아니고 어, 다섯 명의 그 농협 지점장, 그리고 대부 업무, 그러니까 여신 업무를 하는 그 직원들 세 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그 공시 내용에 보면 그 경위가 이래 되어 있습니다. 그, 그러니까 징계받은 이유겠죠. 동일인 대출 한도 초과 회피를 위한 명의 이용 대출을 해줬다는 겁니다. 한마디로 그 한 사람에게 부당한 방법으로 그 대출을 너무 많이 해줘서 그 일종의 부당 대출, 불법 대출로 징계한다는 것입니다. 그 이 내용을 파악해 보니까 이렇습니다. 아, 용인농협은 지난 그 이천십칠 년 칠월에 어, 고림 진덕지구의 그 아파트 시행업체에게 그 이백구십억 원 정도를 대출해 줬습니다. 그런데 그 농협 규정상 한 개인에게 오십억 원 이상을 해줄 수가 없으니까 어, 그 시행사 측에서는 그 고림 진덕지구의 그 땅 주인들의 명의를 빌려서 아, 모두 아홉 명이랍니다. 그 한 사람당 뭐, 뭐 오십억 원씩 또 사십억 원씩 그 아홉 명의 명의를 빌려서 그 이백구십억 원 정도를 대출받았답니다. 그런데 이 용인농협에서 그 아파트 시행사 측의 그 대출을 심사하는 과정에서 이를테면 대출심사위원회가 구성됐는데 그 과정에서 상임감사와 그 모 지점장은 이 대출은 뭔가 문제가 있으니 해주면 안 된다고 강력히 반대를 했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인농협은 그 무슨 이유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그 이 업체에게 또 서류상으로는 그 아홉 명의 땅 주인이 그 토지를 담보로 하여 빌리는 형식을 빌려서 그 여기 용인농협에서 이백구십억 원을 대출해 준 겁니다. 그런데 이게 이제 금감원 조사가 작년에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사실이 드러났는가 하면요. 당연히 그 아파트 시행사 그 모 건축사무소라고 합니다만 거기서 돈을 빌렸으니까 이자는 땅 주인들이 아니라, 그러니까 명의로 대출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 업체가 그 이자를 한 곳에서 다 납부한 거죠. 그게 이상한 것으로 드러났고요. 물론 사후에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아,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가 발견됐습니다만, 사전에 용인농협에서 그 아홉 명에게 이백구십억 원이란 거액을 대출하는 과정에서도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용인농협 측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임감사라는 분이 그 대출심사위원회에서 대출해주면 안 된다. 만약에 이 부당한 대출을 할 경우에는 내가 나중에 고발할 수도 있다. 그렇게 강력히 반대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임이사라는 분과 그 다섯 명의 핵심 지점의 그 지점장들 그리고 여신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들이 그 이 아홉 명에게 이백구십억 원이라는 거액을 부당 대출을 해준 겁니다. 그 과정에서 그 여기 용인농협의 조합장이라는 분은 어떤 역할을 했는가는 명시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조합장이 진두지휘를 한 게 아니냐, 그런 합리적인 의심도 듭니다. 그 지금 현재 경기 남부 지방경찰청에서 이 용인농협의 부당 대출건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 그 수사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정말 주목됩니다. 이상입니다.